어제 제가 영화 보고 놀았거든요. 남녀 비율 이 대 이로 놀았는데요. 저 P고요. 남자 두 분 P고요. 그 여자 한 명이 이제 J거든요. 티제이 여자 한 분과 에프피 남자 둘과 <laughs> 여자 하나. 한 이 주 전부터 요날 영화를 좀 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정이 잡혔던 건데, 영화를 보자라고 이 주 전에 일정이 잡혔잖아. 만나는 시간도, 만나서 무엇을 할지도, 뭐를 <laughs> 먹을지도, 술을 마실지 말지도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채로 전날이 되었어요. 일단 정해진 건 그 티제이 여자인 친구가 잡아준 프레디의 피자 가게. 티제이 친구랑 에프피 친구 세 명이랑 같이 게임 중이었어요. 다른 친구들까지 포함해가지고 게임 중에 티제이 여자인 친구가 디코 단톡방에 등장해. 저기 저희 내일 만나는 건 알고 계시죠? 아, 당연하죠? 저희 그래서 내일 몇 시에 만나죠? 에프피 친구들의 답변은 두 시쯤 볼까요? 두 시? 두 시 괜찮네. 근데 심지어 그 남자애 중 한 명이 저 밑에서 올라오는 애야. 이제 티제이 친구가 그 혹시 점심은 뭘 드실 건가요? 에프피 친구들 다 좋습니다. 아무거나 괜찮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혹시 닭갈비 어떠신가요? 오케이. 근데 이제 만났어. 자, 다들 어디신가요? 그 지하철 잘못 탔습니다. 걸어서 두 정거장 가야 합니다. 조금 늦습니다. 이거는 이제 다른 남자. 저는 원래 십오 분 늦습니다. 곧 도착합니다. <laughs> 나 서울 여자. 죄송합니다. 택시 탔습니다. 십 분 정도 늦습니다. <laughs> 그 이제 티제이 여자. 아! 그 친구가 아무튼 뒷목 잡고 그러고 이제 만났어. 이제 닭갈비 먹으러 갈까라고 했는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그 닭갈비집도 세 시에 브레이크 타임인데 우리가 한 두 시 반쯤 만났거든요. <laughs> 티제이 친구가 흠 닭갈비 괜찮을라나? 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 에프피들 두 시 반인데 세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면 좀 늦었지. 쇼핑몰 안에 한 오, 육 층에 푸드코트 많대. 거 가자. 좋아! 일단 가. 근데 가는 길에 설렁탕집, 곰탕집, 부대찌개집, 백반집 쫘라라락 있어. 배고픈 네 명이 이제 지나가니까 오늘 날도 추운데 뜨끈한 국물? 나쁘지 않은데? 티제이만 그래도 푸드코트 조금 걸어가면 있으니까 보고 다시 올까? 흠. 그냥 가자. 설렁탕집에 들어가가지고 설렁탕 네 개랑 만두 대짜리 하나 시켜가지고 먹어. 몸 뜨끈해진 상태로 나와. 거기 그 건물, 그 쇼핑몰 건물 안에 있는 이제 영화관을 가기로 했기 때문에 남는 시간에 무조건 그냥 이 쇼핑몰 센터를 그냥 구경하자가 됐어요. 왜냐? 계획을 짜지 않았기 때문에. 아니 근데 사실 P들은 그게 계획이었어. 그래서 그 계획대로 진행시켜. 거기 쇼핑몰을 둘러봤거든요. 푸드코트부터 둘러봤어요. 천천히 올라가면서 구경하면서 올라갔어. 근데 푸드코트에 맛있는 거 존내 많은 거야. 그래서 남자애 한 명이 아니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요? 나도 아 여기 맛있는 거 많다. 다른 P 친구가 야 여기 맛있는 거 많네. <laughs> 티제이가 그래서 올라오자고 했잖아. 그래서 올라오자고 했잖아. 그냥 시간 태우다가 이제 영화를 보러 갔죠. 프레디의 피자 가게 봤는데 난 이제 공포영화 안 보려고. 좌석 배치가 어떻게 되었냐. 남자 둘에 여자 둘이라고 했잖아요. 티제이 여성분, 이분이 만나자고 해서 만났어요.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자면 공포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못 보세요. 공찔인데 공포영화를 좋아하는 타입. 같이 봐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요. 다른 남성분. 공포영화 잘 보십니다. 다만 깜짝 놀래키는 부분만 없다면. 그러니까 무서운 거, 잔인한 거, 귀신 잘 봅니다. 깜짝 놀래키는 갑툭튀 부분만 없다면. 자, 다른 남성분 잘 보십니다. 다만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싫어해. 우리랑 만나고 싶어서 올라왔어. 자, 그리고 나 그냥 아무것도 못 보는 공포 찌질이. 이번에 이제 공포 영화에 대한 내성을 좀 기르고 싶어가지고 본 케이스잖아요. 와, 이렇게 네 명이서 봤는데 좌석이 진짜 개웃겨 얘들아. 이 두 좌석이 세트고요. 이 두 좌석이 세트고 이 두 좌석이 세트인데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앉았거든? 갑툭튀 싫어하시는 남자분, 나, 티제이, 그 밑지방. 우리가 원래 이렇게 셋이 만나려고 했었어. 근데 이분이 어? 약속이 있다고? 나도 만나줘. 나 이제 곧 있으면 해외 가. 아 그래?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네 명을 만난 건데, 그러니까 따로 예매할 때 이걸 몰랐던 거야. 그래서 나랑 티제이랑 손 꼭 붙들고 <laughs> 봤어요. 영화 시작을 했거든? 이 티제이도 놀라면은 몸이 들썩해. 나도 놀라면 몸이 들썩해요. 처음 갑툭튀가 나오자마자 나는 티제이 쪽으로 몸을 숙이고 티제이는 내 쪽으로 몸을 숙여가지고 둘이 머리를 부댔어요. 진짜 개 아팠어 진짜. 깜짝 놀라서 소리 지를 뻔한 거보다 이때 머리 부대가지고 소리 지를 뻔한 게 더 컸어. 이때 이후로 저는 티제이 쪽으로 몸을 일부러 안 기울였습니다. 진짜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못 기울이겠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 저 조합으로 좀 영화를 보고 나와가지고 아 보는 내내 몸에 긴장해가지고 담 걸리고 아, 난 그냥, 그냥 다시는 못 보겠어.